아, 루태야, 자, 간다.
네, 얼른 주세요.
자, 잘 받으렴.
네, 네.
예.
야!
아유,
받았어요. 아빠 저도 던질게요.
그래.
야! 아, 아깝다. 아빠한테 줄 수 있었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아빠 한 번 더 해요.
아이, 그래, 그래, 그래. 아, 자, 여기 간다.
얼른요. 네, 네, 네.
야.
야짜, 받았다. 아빠 그럼 다시 갈게요.
아, 그래, 이번엔 잘 던지렴, 제발.
네, 네. 야,
어,
어, 아,
에고 아깝네. 이거 아깝네.
이번엔 할 수 있었는데.
거의 다 왔는데.
아빠 다시요, 다시.
아, <clears throat> 아유, 루태야. 아, 우리 그만할까, 이거 캐치볼?
네? 왜요? 아직 더 하고 싶은데?
그게, 아, 그래, 그래, 그래. 그, 아빠가 루태 좋아하는 거 사놨거든.
제가 좋아하는 거요?
아이, 집에 있어. 우리 집에 가서, 들어가면서 이거 쉬면서 먹자.
응? 먹는 건 거예요?
아이, 그래, 그래.
어, 뭔데요, 뭔데요?
쉽게 알려주면 재미가 없지요.
궁금한데. 얼른 알려주세요.
그러면은 아빠가 한번 퀴즈로 내볼 테니까 맞춰볼래?
좋아요. 꼭 맞출 거예요.
자, 우선은 먹는 거예요.
그건 아까 말해줬던 거잖아요.
아이, 맞춰보렴, 그니까.
먹는 거고 내가 좋아하는 거면 과자요.
땡.
어, 그럼 다른 힌트 주세요.
씨가 있어요.
씨? 씨가 있고 먹는 거면 과일인가?
그런가?
어, 씨 있는 거 포도?
땡. 아이, 루태 포도 별로 안 좋아하지 않니?
그건 그렇긴 한데요. 생각나는 게 그거밖에 없었어요.
아이, 그래. 아이, 그러면 다음 힌트 줄까?
네!
다음 힌트는 빨간색.
빨간색? 그럼 수박이요.
땡.
어, 그러면 뭐지?
아이, 그래도 거의 다 온 것 같구나.
그래요? 그러면 다음 힌트 주세요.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힌트는 아주 작아요.
아주 작아요?
아이, 그래, 그래, 그래.
내가 좋아하고, 씨가 있고, 아주 작고, 빨간색이고, 먹는 거. 어, 그래!
아이, 뭔지 알겠니?
네! 바로바로 딸기예요.
오, 우리 루태 이거 정답.
우와!
자, 그러면은 퀴즈를 맞췄으니까 상을 줘야지.
딸기, 딸기, 딸기.
자, 상은 여기 딸기예요.
싸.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그래, 그래.
그쵸? 완전 맛있어.
아이, 루태는 딸기가 그렇게 좋니?
네, 완전 좋아요. 저는 딸기 주스도 좋고, 딸기잼도 좋고, 딸기 관련된 건 모든 게 다 좋아요.
그러면은 이거 아빠가 아이, 마침 며칠 전에 재밌는 영상을 봤거든?
재밌는 영상이요?
아이, 그래. 아이, 그 루태가 자주 보는 양띵 사생활 유튜브 있잖아.
네, 네, 네.
거기서 이 딸기 농장을 다녀왔더라고.
맞아요. 저도 그거 봤어요.
아이, 벌써 봤어?
네.
아이, 마침 저번에 갔던 농장에서 이번에 딸기 농사를 한다고 하니까 우리 한번 딸기 농장 가볼까?
좋아요. 완전 완전 재밌을 것 같아요.
아이, 그치? 아이, 그러면은 일단 오늘은 일찍 자고 내일 가자.
네.
아이, 다 왔다.
우와, 여기 딸기 있는 거예요?
그래, 이거 보렴. 다 딸기란다.
오, 딸기, 딸기, 딸기. 오, 딸기는 이렇게 돼 있구나. 우와.
그래, 이제 여기 루태가 아이, 먹고 싶은 만큼 이 딸기 우클릭해서 이렇게 따면 된단다.
좋아요, 좋아요.
그럼 누가 더 많이 따는지 한번 해볼까?
네.
그러면은 자, 여기 루태가 이쪽 서고 아빠가 이쪽 설게요.
네.
자, 그럼 준비 시작! 예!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아빠가 이거 안 봐줄 거야, 아빠.
짜짜짜짜짜짜짜짜. 짜짜짜짜짜짜짜.
예, 다 따버릴 거야.
완전 완전 많이 따서 아빠 이겨야지. 쪼쪼쪼쪼쪼쪼쪼쪼.
안 봐줄 거예요, 아빠.
근데 아빠, 이 꽃들은 뭐예요?
어? 아, 이거는 아직 딸기가 열매가 생기기 전이라 그래요.
네. 그래서 아직 꽃인 거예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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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 그러면은 얼른 따자. 아빠가 다 따버릴 거야. 오, 다다다다다다다. 아빠는 이거 루태 봐주지 않을 거예요. 아빠 이거 다 딴다. 벌써 아빠 거의 100개 넘게 땄어요. 잠깐만. 루태야. 아, 루태야, 뭐하니 너 거기서 가만히?
저 꽃이 딸기가 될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요.
아이, 이거 그렇게 빨리는 안 자라.
그래요? 꽃이 딸기가 되는 거 보고 싶은데.
아이, 그럼 다음에 그거는 자고 일어나면은 생길 거고.
네.
아이, 그럼 자, 이제 아빠가 좀 많이 따가지고 대충 거의 다 딴 것 같으니까, 아, 이제 저쪽 가가지고 딸기들로 이거 맛있는 거 해 먹자.
네. 아깝다. 보고 싶었는데.
아이, 얼른 오렴. 저기 가면 딸기들로 만들 수 있는 음식들이 모조리 다 있다고 하는구나.
진짜요? 얼른 먹어보고 싶다. 아빠 뭐뭐 있어요?
아이, 그거는 아빠도 잘 모르겠네. 아이, 가보면은 만드는 법이랑 다 이렇게 있으니까, 아이, 그거 보고 만들면 될 거다.
네, 완전 맛있겠다. 얼른 얼른 가서 먹고 싶어요.
자자자, 여기에요, 여기.
딸기 짱 좋아.
아이, 다 왔다.
어, 우와.
아, 뭐가 뭔지 알겠니, 루태야?
그럼요. 제가 딸기를 얼마나 좋아하는데요.
어이, 그래? 한번 맞춰볼래?
네. 자, 이거는 스무디.
오,
이거는 밀크쉐이크. 그리고 이건 주스고, 이거는 딸기 아이스크림. 그리고 초콜릿에 빠진 딸기 완전 좋아하는데, 이거랑 딸기 파이, 그리고 딸기 젤리, 그리고 딸기 샌드위치요.
오, 올, 역시 이거 딸기에 대해서 모르는 게 없구나. 어?
그럼요.
자, 그러면은 여기 이거 먹으면서 시작구나, 우리.
어, 나는 딸기 주스.
자, 아빠는 다 먹을 거예요.
네, 얼른 먹어요.
그래, 그래. 아, 맛있다, 이거.
완전 맛있어.